스타크래프트 원과 스타크래프트 투의 만남, 스타원 대 스타투. 오늘은 스타원 프로토스 대 스타투 테란의 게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 진영 빨간색 스타원 프로토스이고요. 그리고 상단에 위치한 파란색 스타투 테란입니다. 오늘의 맵은 왕의 귀환이고요. 맵은 뒷마당에 이제 선멀티가 있는 맵이죠. 자, 일단 스타원 프로토스와 스타투 테란이라고 하면은 이제 초반에 dragoon 압박, 그리고 리버의 활용, 그리고 후반전에 아비터까지 뭐 여러가지의 옵션들이 또 스타원 프로토스에게 많은데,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활용해 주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테란은 뭐 역시 견제 종족, 스타투 테란은 견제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뭐 여기 뒤쪽에 뭐 해방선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또 견제를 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의료선을 이용해서 좀 이쪽 저쪽 빠르게 공격을 하면서 이 스타원 프로토스의 어, 수비 라인들을 좀 무너뜨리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빠르게 정찰을 가지고 있는 프로토스이고요. 일단 서치가 빠르게 와서 테란의 빌드를 좀 확인했죠. 이제 사신 더블 가져가 주고 있고요. 뭐 사신 더블이 가장 스타투 테란의 정석적인 플레이라고 할 수 있겠죠. 프로토스도 빠르게 넥서스 가져가 주면서 이제 Cybernetic Core까지 올려줍니다. 이제 Cybernetic Core가 새롭게 모델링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이게 참 퀄리티가 진짜 고퀄리티죠. 쓰리디로 이 프로토스의 건물들을 보는 어, 요런 재미도 쏠쏠합니다. 자, 일단 사신이 나와서 견제를 해주려고 하는데 dragoon 타이밍이 굉장히 좋죠. 요거는 probe를 잡기에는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오히려 깊숙이 들어가다가 이 사신 잡힐 수가 있어요. dragoon으로 블로킹 해주면서 따라가는 프로토스. 아, 자, 이 첫 번째 사신이 잡힌다는 게 어, 테란 입장에서는 정말 크거든요. 어, 그리고 테란은 삼백영 쓰리 barracks. 자, 이제 정찰을 할 수 있는 수단이 없기 때문에 테란이 조금 답답해질 수도 있는데, 일단 삼백영 플레이이기 때문에 먼저 때리고 시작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보이고요. 자, dragoon으로 정찰을 왔지만 불곰이 두 마리예요. 조심해야죠. 이제 충격탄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이거 도망갈 수도 없거든요. 자, 그래서 dragoon은 살짝 빠져주는 모습이고, 투 게이트웨이에서 Templar Archive까지 올라갑니다. 어, 이번에 또 이 아둔의 모델링이 또 추가가 됐죠. 어, 야, 음, 확실히 스타원과 스타투의 모델링의 차이가 정말 큽니다. 뭐랄까, 이 스타원의 모델링이 사실 조금 더 뭔가 프로토스의 이미지와는 좀 맞다라고 보이는 게, 어, 뭔가 고대의 외계 종족이라는 좀 생각이 들죠. 이제 뭐 Templar Archive 같은 것도 이제 곧 있으면 또 추가된다고 제가 들었는데, 이제 블리자드에서 지금 업데이트가 막혀있는 이제 상태, 상황이어서 아마 그런 부분들이 풀린다면 여러 가지 모델링 업데이트가 또 될 예정입니다. 자, 어쨌든 마엘스트롬 먼저 자, 연구해주는 스타원 프로토스 마엘스트롬. 자, 근데 다크 템플러가 두 마리가 나왔고요. 일단 뭐 초반에 불곰을 봤기 때문에 이 삼병영을 좀 예상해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좀 마일스트롬을 가는 것 같고, 아, 근데 다크 템플러와 이 bionic 병력이 갈리는데요. 저 이러면 요거는 다크 템플러가 대박을 칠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아, 하나는 본진, 하나는 앞마당 쪽에 이거 one shot one kill이거든요. 벌써 두 마리 잡혔고요. 본진 쪽에도 다크 템플러 들어오고요. 자, 계속해서 일꾼들이 잡힙니다. 하지만 정면 지역에 배터리가 없거든요. 자, 배터리 없이 이거 막아내기 어려워요. probe까지 다 동원해주는 프로토스. 하지만 다크 템플러, 아, 스캔이 없나요? 스캔. 스캔이 없다면 다크 템플러한테 막힐 수밖에 없는 병력이고요. 그리고 본진 지역, 앞마당 계속해서 자, 일꾼들이 잡히고 있으면 스물두 마리. 자, 스물두 마리 까지 잡아주고요. 어, 그리고 지금 사거리 밖에서 터렛의 감지 범위 밖에서 다크 템플러가 어, 은신해주고 있고요. 자, 이러면 엄청난 피해를 받은 저 스타투 테란입니다. 이러면서 다크아칸까지 나왔고요. 다크아칸의 마일스트롬 한 번에 자, bionic 병력들은 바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사 게이트웨이까지 올라간 프로토스, 이러면서 템플러까지 뭘 준비하고 있죠? 이제 Psionic Storm. Psionic Storm과 Maelstrom, 이제 더블 스톰이라고 하는 콤보를 써준다면은 진짜 bionic 병력들은 아무것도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유령을 좀 가져야 되는데 지금 일꾼 피해가 극심하기 때문에 자원적으로 좀 많이 부족한 테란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어, 테란도 견제 플레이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정면 싸움으로는 좀 답이 없어 보이거든요. 다크아칸 그리고 이제 하이템플러까지 나왔습니다. 테란의 위치, 병력의 움직임을 다크템플러로 계속 확인하고 있죠.
본진 쪽에도 한 마리. 저 지금 내려오는 거 보고 다크아칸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Maelstrom 조심해야 돼요. Maelstrom, Maelstrom, 아, Maelstrom, 아, Maelstrom, Psionic Storm, 더블 스톰. 야, 이거 더블 스톰, 그리고 피드백까지. 야, 다크아칸 화력이 너무 좋은데요. 자, 이거. 야, 이거 요런 식으로 게임이 흘러가면은 지금 스타투 테란한테 너무 불리해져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꾼 숫자는 어떻게든 좀 따라가긴 했는데 병력을 너무 많이 잃었어요, 지금. 그리고 이거 다크아칸과 하이템플러는 마나만 차면 계속 쓸 수 있거든요. 지금 뭐 Zealot Dragoon의 비율이 조금 어, 부족하긴 해도 프로토스 역시 추가 확장 가져가고 있고, 와, 그리고 다크아칸의 마인드 컨트롤까지 연구해주고 있습니다. 오, 마인드 컨트롤. 이 마인드 컨트롤이 요번에도 패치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프로토스가 만약 일꾼을 뺏는다면, 상대방의 일꾼을 뺏는다면 이제 인구수 사백으로 이제 스타원처럼 플레이를 할 수 있거든요. 이전에는 이제 인구수 이백밖에 채울 수 없던 스타원 프로토스였는데 이제 일꾼을 뺏으면은 인구수 사백으로 싸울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참 그런 장면은 아직까지 한 번도 나오진 않았거든요. 이 스타원 스타투에서 뭐 일꾼을 뺏어가지고 뭐 시즈탱크 리콜이라던가 뭐 <laughs> 아니면 뭐 이상한 조합으로 싸운다던가 뭐 그런 식의 플레이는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는데, 자, 지금 이렇게 유리한 상황이라면 충분히 또 가능하거든요. 셔틀 나오고요. 다크아칸이 이제 마인드 컨트롤은 아니지만 이제 Maelstrom을 쓸 수 있는 mana가 충분하고요. 다크아칸과 하이템플러를 태웠습니다. 세 번째 확장 지역을 때려주는, 자, 스타테란 수비하러 내려오고요. 프로토스 Nexus, Nexus 일 점 사 Nexus. 자, Nexus는 파괴하는 스타테란. 자, 이 의료선을 살릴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의료선은 이제 부스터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살아갈 수 있겠죠. 오, 피드백? 아, 피드백. 피드백가 들어갔지만, 어, 여기 조심해야 돼요. Psionic Storm. 자, 셔틀. 아, High Templar Psionic Storm.
아, 그래도 일부 병력은 살아갑니다. Templar Psionic Storm이 정말 많은 상황이어서 테란도 이거 유령 없이는 힘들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유령을 뽑아주고 있는 스타투 테란이고요. 이제 유령이 새롭게 패치가 됐기 때문에 뽑는데 그렇게 막 어렵진 않아요, 스타투 테란도. 그래서 유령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줘야 됩니다. 이제 Templar 업그레이드까지 해주고 있고요. 어, 프로토스 게이트웨이가 너무 이쁘게 잘 늘어나 있죠. 프로토스는 다크아칸을 추가해주고 있습니다. 어, Maelstrom, Maelstrom 조심, Maelstrom. 저, 어, Templar, Maelstrom, Maelstrom, Psionic Storm. 야, Maelstrom, Psionic Storm, 더블 스톰 너무 좋은데요. 이게 이제 유령이 먼저 어쨌든 이엠피를 날려서 얘네들을 좀 저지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그냥 Maelstrom, Psionic Storm을 내비둔다면 이거 이길 수 없거든요. 자, High Templar도 있고요. 자, Psionic Storm, 야, 땅바닥에 써버렸어요. 프로토스는 어, Psionic Storm 굉장히 안정적인 지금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인 확장도 먹고 있는데 업그레이드도 쭉쭉쭉 돌아가고 있고 게이트웨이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선멀티까지 가져가주는 스타원 프로토스. 자, 이엠피 그리고 Templar Psionic Storm 싸움인데, 어우, 근데 유령이 이제 쌓이다 보니까 자, 테란이 한타가 강력해지고 있죠. 유령의 이엠피를 좀 피해주려면 자, 셔틀이 필요하겠고요. 그래서 셔틀 활용해주고 있는 스타원 프로토스. 자, 이거는 근데 다크아칸의 이제 mana가 확보가 된다면 저 이거 Maelstrom 한 번에 또 다 잡힐 수 있거든요. 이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병력들 갉아먹고 있는 스타투 테란. 하지만 Maelstrom 들어가고요. 그리고 셔틀 위, 셔틀이 Psionic Storm. 아, 한타 싸움에서 안 되네요. 이 Maelstrom과 Psionic Storm, 더블 스톰이 너무 강력합니다. 저 테란 이쪽 지역은 꼭 지켜줘야 되거든요. 네 번째 확장. 자, 이엠피 행성 요새 수리해주면서 버텨주고 있어요. 아, 자, 셔틀은 잡히고요. 아, Psionic Storm 못 썼어요. 자, 스톰.
아, 그래도 이거 잘 버텨냅니다. 테란. 이게 확실히 마법 유닛을 여러 가지를 쓰다 보니까 프로토스 입장에서도 이 손이 굉장히 꼬이고요. 그리고 단순 Zealot Dragoon으로는 이 행성 요새 그리고 해병불곰한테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Templar의 Psionic Storm이 필수인데 유령으로 어, 이 Templar의 Psionic Storm을 잘 막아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확장도 잘 가져가고 있고 어, 추가 확장, 테란의 추가 확장도 지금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확실히 프로토스가 좋은 상황이고요. 근데 지금 프로토스 역시 뭐 Arbiter나 뭐 새로운 조합을 좀 갖춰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단순 이 다크아칸 그리고 High Templar만으로는 유령한테 약할 수 있거든요. Arbiter가 있다면 이제 Stasis Field로 이 bionic 병력들 한 번에 뭐 다 올려주는 식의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저 근데 다크아칸, 아 다크아칸, 자 Maelstrom, 자 들어가긴 했는데 많이는 못 묶었어요. 자 이엠피, 이제 Templar가 단독으로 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뒤를 노려주겠다라는 생각이죠. 어, Psionic Storm 정면으로만은 좀 힘들다. 그래서 뒤로 가는 뒤로 가는 High Templar, 뒤로 가는 High Templar, Psionic Storm. 어, Templar Psionic Storm 테란의 수비 라인을 뚫어냅니다. 불곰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언덕에 Psionic Storm. 야, 그래도 그래도 불곰 유령. 자, 이제 Dragoon밖에 남지 않았죠. 프로토스. 계속해서 이 다크아칸 그리고 High Templar를 활용해주면서 한타 싸움은 정말 잘해주고 있는데 어, 게임을 끝내기에는 화력이 조금 부족합니다. 지뢰. 어, 이게 게임을 끝내려면은 이제 Zealot과 Templar가 좀 많아야 되거든요. Dragoon만으로는 어, Dragoon은 Dragoon이 불곰한테 녹아요. Zealot이 좀 더 필요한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엠피 조심해야 돼요. 피드백. 아, 피드백을 때려주지 못하고요. 뭐 다크아칸을 엄청나게 지금 뽑아주고 있거든요. 어, 다크아칸. 다수의 다크아칸. 근데 여기도 유령이, 어, Maelstrom! Maelstrom으로 묶어주는, 자, 프로토스. Maelstrom 지금 대박으로 들어갔어요. 어, 근데 무한이에요. Maelstrom이 다크아칸이 하도 많아가지고 지금 꼼짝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의료선에 힐로 버티면서 일단 한번, 어, 이엠피 제대로 들어갑니다. 근데 병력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거 행성요새 끼고 싸워야 되는, 자, 테란. 아, 이 행요 라인을 뚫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자, 프로토스가 지금 이백 병력인데 이 다크아칸이 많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이백이 아니에요. 이게 마일스트롬이 잘 들어가기는 있는데 이게 참 뭐랄까 약간 좀 계륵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네요. 다크아칸. 자, 다크아칸 들이밀면서 들어가는 자 스타원 프로토스. 피드백, 피드백, 피드백. 아, 이게 참 다크아칸이 참 좋은 것 같으면서도 어, 뭔가 좀 게임을 끝내기엔 좀 부족하네요. 자, 그리고 Psionic Storm. 자, Psionic Storm 한 번 더. 스톰, 스톰. 조금은 많아요. 아, 근데 이 행요 라인을 뚫기에는, 자, <laughs> 행요 라인을 뚫기에는 쉽지가 않네요. 이 병력상에서 지금 압도를 하고 있거든요. 병력 차이가 지금 두 배 납니다. 근데 이게 다크아칸 위주의 병력이다 보니까 행성 요새를 깰 수가 없네요. 어, 이런 식으로 계속 소모가 된다면 프로토스한테도 좋을 게 없거든요. 어, 네, 피드백. 피드백 좋아요. 자, 근데 테란도 자원은 지금 잘 먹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프로토스가 이게 단순 조합을, 어, 잠깐만요. 아, 이거 언제 뺏었나요? 어, 자, 타운 프로토스. 저, 일꾼 뺏어가지고 지금 사령부 지었어요. 그리고 정면 지역, 자, 수리하고 있는 일꾼의 Psionic Storm. 자, Psionic Storm. 아, Psionic Storm 피해주고 있지만 쉽지 않아요. 이엠피, 이엠피에 어우, 아칸들이 터져나가네요. 어, 근데 여기 또 막나요. 아, 여기를 또 막아버리네요. 어, 진짜 수비력이 대단합니다. 스타투 테란. 근데 이제부터는 인구수가 이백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 스타원 프로토스한테 게임이 유리해져 갈 수밖에 없고요. 테란은 이 상황을 지금 모르고 있죠. 내가 일꾼 뺏긴지도 지금 모르고 있어요. 병영까지 <laughs> 지어주고 있고요. 자, 이거는 들어가지고 이제 선멀티를 먹을 수도 있겠죠. 그쵸? 이제 테란, 스타투 테란은 사령부에 일꾼을 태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선멀티 먹기에 정말 좋거든요. 아, 다크아칸 새로운 메타를 또 보여주고 있는 스타원 프로토스이고요. 다크아칸 또 조심해야죠. 다크아칸.
아, 자, 다시 한번 마일스트롬. 아, 마일스트롬 대박. 자, 마일스트롬 대박. 유령, 유령이, 유령 도망갈 수 있나요? 오, 유령. 스톰이 없었어요. 더블 스톰이 들어가야 대박인 건데 마일스트롬만으로는 이거 스타투 테란의 병력을 잡기 어렵죠. 자, 그래도 테란이 추가 확장은 지금 잘 먹어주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그리고 이거 밀어붙입니다. 어, 이거 저 지금 병력이 다카칸밖에 없거든요. 지금 dragoon 비율이 깨졌기 때문에 어, 이거 밀려요. 해방선. 자, 게이트웨이가 여기에 집중되어 있는 지금 스타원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여기가 잡히면은 야, 이거 게임 모르는 거거든요. 이거 괜히 이거 <laughs> 자, 이제 유령 뽑고 있는데 괜히 이거 일꾼 뽑 일꾼 뺏고 하다가 게임이 역전이 되는 상황입니다. 어, 들어가는 스타투 테란 유조선에 태운 유령, 아, Psionic Storm. 자, 그렇죠. 이제 근데 게이트웨이만 어떻게든 지켜내면 됩니다. 프로토스는. 어, 근데 자, cloaking 해주면, 어, 이엠피 대박, 이엠피 대박. 그리고 다카카는, 자, 다카칸 에너지가 없어요. mana가 없어요. 야, 이러면 밀리겠는데요. 자, 들어오는 스타투 테란이고요. 게이트웨이 장악됩니다. 아, 이러면 저 이러면 게임 모르죠. 지금 여기는 게이트웨이 두 개밖에 없거든요. 뭐 유령을 뽑아주고 있는데 뭐 유령이 업그레이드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지금 유령이 있다고 하더라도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자, 그래도 멀티 견제해주고 있는 프로토스이고요. 자, 인구수 역전됐습니다. 인구수 역전됐어요. Templar Psionic Storm. 이제 Templar의 Psionic Storm으로 어떻게든 좀 병력들을 갉아 먹어줘야 되는데, 자, 이거 쉽진 않아요. 테란도 근데 지금 이 dragoon과 다카칸을 좀 다 빨리 잡아줘야 됩니다. 이거 게이트웨이 여기 시간을 좀 너무 많이 허비하고 있는데 이거 빨리 장악해야 되거든요. 어, 여기도 이제 게이트웨이가 다시 늘어나고 있고요. 테란이 여기를 빨리 깨야 되는데 여기서 좀 시간이 좀 걸리고 있거든요. Templar 나오자마자 Psionic Storm 쓸 수 있어요. 자, Psionic Storm. Psionic Storm이 세긴 셉니다. 여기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요. 아, 그리고 여기도 zealot 견제가 왔기 때문에 여기를 빨리 밀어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추가 병력이 안 오다 보니까 여기서 좀 시간이 많이 끌립니다. 지금 다크아칸이라 High Templar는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 여기서 유령 뽑아주고 Templar 추가해주고 유령 Templar. 야, 조합 좋은데요. 이엠피로 상대방의 유령을 또 무력화시켜줄 수 있겠죠. 자, 여기도 어찌저찌 막았습니다. 자, 여기서 유령. 뭐야, 얘 유령 왜 있어? 깜짝 놀랐죠? 테란.
서로 이엠피, 이엠피 싸움. 아, 근데 이엠피가 서로 빠지면은 Templar Psionic Storm을, 아, 이거 몸으로 맞아야 되거든요. 자, 태워서 들어가는데요. 태워서 들어가는데요. 태워서 들어갑니다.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떨어지는 테란의 병력들. 아, 근데 이게 zealot이거든요. 어, 그리고 cloaking된 유령. 야, 이거 프로토스 막아내나요? 프로토스. 이거 막아내나요? 아, 막아냅니다. 자, 이것도 막아내면은 또 게임 모르거든요. 게이트웨이는 다 늘어나 있고요. 자원도 많아요. 지금 예약 생산 다섯 개씩 걸려 있거든요. 유령 다크아칸 그리고 Templar의 조합, 이 마법 유닛 엄청나게 활용해주고 있습니다. 프로토스. 자, 이 정도면 진짜 손이 엄청 꼬이거든요. 마법 유닛 세 가지를 쓴다면 쉽지 않은데, 오, 이엠피. 아, Templar. 테란도 지금 어쨌든 자원줄은 돌아가고 있는데 일꾼 숫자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물량이 나오는 저 양 자체에서는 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한타 싸움을 잘해줘야 되는데 이 조합이 너무 강력하죠. 유령 다크아칸 하이템플러 받쳐주는 zealot도 많고요. 자, 이, 이거는 테란이, 오, 이엠피. 아, 근데 마일스트롬 마일스트롬 잘 들어가고요. 그리고 머리 위에 Psionic Storm. 아, 이거 한타 싸움이 안 되는데요. 조합이 너무 강력합니다. 자, 지뢰는 그냥 터져버리고요. 아, 이러면 확장 지역이 날아가는데요. 스타투 테란. 아, 스타투 테란이 여기를 빨리 날렸어야 됐는데 본진 지역이 아, 이게 어영부영 막히게 되면서 또 이런 상황이 나와버리네요. 자, 선물티도 먹고 있는데 여기 일꾼들 다 잡히죠. 아, 이러면 자, 이러면 이제 프로토스는 자원도 잘 먹고 있고 이제 지게 로봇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죠, 지금 상황이. 테란은 한타 싸움에서 이겨줘야 되는데 지금 이 조합을 깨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실 지금 dragoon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해방선을 좀 많이 활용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지금 해방선까지 뽑아줄 자원이 없는 테란이라서 쉽진 않고요. 네, 행성 요새 라인 깨주려고 하는데요. 어, zealot이 너무 많아요. 아칸도 있고요. 지금까지 있습니다. 오, 근데 여기서 그냥 들어가는 스타투 테란, 어, psionic storm 피해주고요. Dark Templar도 잡아줍니다.
여기 확장은 일단 다 팠어. 여기 깨져도, 깨진다고 하더라도 큰 의미는 없는데 게이트웨이는 지켜야 되거든요. 프로토스 역시. 어우, 해방선 라인, 지뢰와 해방선. 저 요러면은, 자, 근데 이거 언덕을 잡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테란 언덕 위에서 해방선 그리고 지뢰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언덕까지는 지금 못 갔고요. 어, 지뢰! 지뢰! 어, 지뢰가 큰 피해를 주지 못합니다. 그리고 해방선은 다 잡히고요. 아, 그리고 이거 probe까지는 다 잡아줬어야 되는데, 아, 이거 여기까지인가요? 아, 여기까지면 좀 아쉬운데요. 자, 그래도 추가 확장 지역에 내려주고요. 자, 여기저기 지금 때려주고 있긴 한데, 아, 쉽진 않아요. 이게 프로토스 자원이 워낙에 많습니다. 테란도 지금 자원줄이 돌아가고 있는데 선멀티 하나여서 지금 선멀티를 공략해 주려고 의료선을 추가해 주는 스타원 프로토스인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게 셔틀보다는 의료선이 훨씬 좋죠. 이제 zealot도 체력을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의료선까지 뽑아주려는 모습이죠. 선멀티만 남았어요. 스타투 테란. 한타를 어떻게든 좀 잘 싸워주면 또, 어, 모르긴 하거든요. 이엠피! 아, 이엠피가 근데 스타투 테란의 이 이엠피는 이 쉴드와 mana를 다 날리지 못해요. 그래서 이게 에너지가 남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나 업그레이드까지 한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mana가 많아요. 근데 허리 돌려주면서 싸워주고 있는 스타투 테란. 하지만 뒤에서 templar가 너무 많죠. 이거 psionic storm 조심해야 돼요. 어, 양방향에서, 어, 양방향에서, 양방향에서 때려주는 테란. 자, 마, 마인 터지고요. 아칸 다 터집니다. 저, 일단 한타 싸움 이기긴 했어요. 프로토스 병력은 zealot, 그리고 high templar. 아, 근데 templar가 너무 많네요. 무한으로 나오는 high templar. 그리고 이제 의료선까지 추가되면 <laughs> 의료선, 프로토스가 이 의료선 쓰는 거 본 적이 있나요? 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laughs> 의료선 나왔고요. 아, psionic storm이 너무 많아요. 이거 유령 한 마리밖에 없는데 templar는 백 마리예요. 아, 이거 진짜. 오, 그리고 지금 의료선에 다크아칸 다 컸거든요. 저 이거 조심해야 돼요. 마일스트롬, 마일스트롬. 아, 그리고 psionic storm. 아, 다 죽었어요. 의료선. 의료선이 이제 zealot들을 치료해주고 있죠. 아, 이건 완전 이제 탱크까지 뽑고 있거든요. 이러면 bionic 병력들이 힘을 쓰지 못하죠.
자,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테란. 이 병력이 마지막인데 어디든 갈 수가 없어요. 갈 곳이 없습니다. 자, 내려가는데 여기 High Templar Psionic Storm 지지. 자, 오늘 이렇게 스타원 프로토스 대 스타투 테란의 게임을 봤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